방콕 여행 갈 준비를 해봤어. 얼른 짐 싸러 갑시다. 짐 싸러 가세요. 아 진짜로 빨리.
나 이러고 이러고 지금 다 이러고.
야, 그거.
나 여기 인천공항 왔거든? <laughs>
푸하! 안녕하세요. 푸들커플의 소연입니다. 오늘은 제가 본형이의 생일 기념으로 엄청난 서프라이즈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본형이 생일이 팔월 이십팔일인데 비행기 티켓을 예약했어요. 태국 방콕으로 가는 비행기를 예약했는데 아 요즘 비행기 값이 너무 비싸더라고요. 그래도 큰맘 먹고 비행기랑 호텔이랑 뭐 이것저것 다 준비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제가 왜 이런 서프라이즈 준비했냐면 제가 올해 생일날 해외에서 보냈는데 이게 너무 좋더라고요. 지금 본형이랑 사귄 지 오 년이 다 돼가는데 호텔은 간 건 기억이 났는데 이게 언제 이 호텔에 갔는지가 요즘에 또 가물가물해지더라고요. 그래서 본형이한테 잊지 못할 생일날을 만들어주고 싶어서 태국행 비행기를 제가 끊었습니다. 본형이의 생일날 어떻게 보낼지 계속 지켜봐주세요. 드디어 오늘 본형이의 생일날이 됐는데 원래는 생일날 부산여행 가자, 뭐 어디 호캉스 가자 이런 얘기 하다가 제가 막 딱히 얘기를 안 꺼내니까 본형이도 별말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호캉스 이런 거 하나도 안 하고 그냥 데이트만 하러 가는 척 하고 있는데 지금 살짝 본형이가 서운해하는 것 같기도 해요. 왜냐하면은 그 전에는 다 호캉스 가고 일 박 이 일 놀러가고 그랬는데 제가 서프라이즈로 여러 가지 준비를 해봤어요. 다 보여주고 짐 싸고 태국으로 갈 준비를 바로 하겠습니다. 본형이가 저희 집에 오면 이걸 먼저 발견하고 쓰겠죠. 본형이가 지금 저희 집 주차장에 지금 와있다 해가지고 이 초 두 개의 의미는 딱히 없고 스물아홉 살인데 초가 아홉 개 와르르 꽂혀있으면 저희 집 불날까봐 이렇게 제가 두 개만 준비해봤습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laughs> 아 이거 빨리 써, 망간.
머리 쓰라고?
어.
딱 뭔가 그런 것 같아갖고 내가.
어, 일로 일로. 생일 축하합니다. <laughs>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본형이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본형이 생일 축하합니다.
손 왜 안 보여?
손. 네! 아, 고마워. 아, 고마워. 근데, 근데 왜 내 옷 보고 왜 뭐 이래?
응?
이래?
아니 밖에 엄청 추워? 왜 가?
어? 날씨가 추워가지고.
아 날씨가 추워?
어.
아 진짜로?
가을이잖아, 소연아.
맞아.
그래서
아 이렇게 자기가 케이크를 안 좋아해서 내가 제일 좋아하는 호두파이 준비해봤어.
아, 너무 잘했어.
아 잘했지?
센스 너무 좋아.
나 진짜 잘했지? 아 자기 우리 어디 가지 오늘 이따가? 어디 갈래?
아니 근데 지금 뭐 이렇게 <laughs> 엄청 싸놨어? 어?
어? 아 일단 잠깐만 본영아, 내가 영상통화 아 영상 편지 쓴 게 있거든. 일단 여기 앉아봐.
응?
아 보지 말고 영상통화.
I believe.
그런 거 아니야. 본영아 안녕.
뭐야?
오늘 이제 우리 본영이의 생일을 내가 진짜 제일 많이 축하해.
진짜 많이 축하해.
음,
아니 근데 이게
축하해.
고마워. 어, 감동이다.
막상 너한테 영상 편지 이렇게 쓰려고 하니까 너무 어색하지만 지금 너는 저기 방에서 자고 있단다.
음. 어, 영상편지 줬어. 아우. 어, 방에 자고 있었을 때였어?
지금 편집을 하다가 이렇게 새벽에 깜짝 서프라이즈로 이제 영상을 켰어. 오 년 동안 많이 싸우고 많은 추억들도 만들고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정말 많은 추억을 만들었는데 해외에서 많은 추억을 만들지 못한 것 같아서 이번에 내가 너 생일을 위해서 방콕 여행 갈 준비를 해봤어.
진짜 많이 싸웠지. 아, 감동이야. 음, 음, 맞아, 맞아.
이걸 보고 있을 너 모습이 어떨지 궁금하단다.
방콕? 그냥 우리 방에서 콕 한다는?
아니.
응?
방콕 여행을 준비했는데 아무래도 우리가 가게 때문에 좀 길게 가고 싶었지만 가게 때문에 짧게밖에 못 갈 것 같지만 그래도 좋은 추억 만들고 오자.
장난 아니야.
얼른 짐 싸러 갑시다! 짐 싸러 가세요! 얼른 짐 싸러 갑시다!
응?
짐 싸러 가세요! 자기 집으로 짐 싸러 가야 돼.
가야 돼, 다시 집 가야 돼.
<laughs>
빨리 진짜로! 거짓말이 아니라. 아니 진짜로 빨리.
아, 이러고 지금 다 이러고 준비했는데 뭐 방콕이야.
아니 진짜 답답해 죽겠네?
아, 우리 집에서 방콕 하자고?
아니 그게 아니라 방콕이 어디게?
태국 아닌가?
태국?
어.
그러니까 태국 가자고.
어?
지금 가야 돼. 나 진짜 보여줘?
장난치지 마.
아 진짜 안 믿네. 예약한 거. 빨리 지금이야. 오늘 여덟 시 출발 비행기거든? 빨리 가야 돼 빨리. 아 빨리 빨리 진짜 빨리.
아, 제주 이거 가짜지?
<laughs> 아 진짜야.
아, 제주. 아, 하나도 모르는 게.
방콕 가야지. 내가 준비했어.
아니, 아니, 진짜, 진짜.
아니 빨리 그리고 방콕 가려서 이거 벗어 빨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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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장난치지 마. 장난치지 마.
아니 이거 보고도 별로 아무 생각 없어? 진짜라니까? 뭐 하세요?
잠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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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옷.
아, 와 잠깐만. 선물을 준비했어요. 보영아, 진짜?
그건 또 뭐야? 뭐야 이게?
이게 뭔지 알아? 너 보테가 베네타라고 알아?
벤, 벤, 보테가 베, 베네타야?
어.
너 뭐야?
<laughs> 가방이야.
어? 뭐야, 가방이야? 어, 뭐야? 오, 이쁘다. 어, 뭐야?
이쁘지? 어때? 자기랑 잘 어울릴 것 같아서 내가 준비해봤어.
와, 대박.
아니 자기가 맨날
와, 감동, 와, 진짜. 아니, 근데 이럴 시간이 없다니까. 이거 가져가도 되나?
이거 가져가! 이거 가져가! 그렇게 급하게 갈 필요 없어요. 급하면 급할수록 힘들어져.
아, 진짜 예약을 했는데 어떻게 여유로워. 막상 가는 거짓말 아니야? 막, 막 저거 일본 치.
아니야.
내 생일날 이렇게 하는 게 맞아? 갑자기 여행을 가.
근데 서운했어 안 서운했어? 그냥 데이트만 한다 해서 솔직히 서운했어 안 서운했어?
뭐, 딴 거 준비했긴 했는데.
아 진짜?
아, 솔직히 했어. 기대는 했어. 근데 이렇게 스펙타클 할 줄은 몰랐어.
오.
엠비티아이 극 P의 짐 싸기 스킬 정리 일도 안 돼 있어.
그 다음에 간 게 이태리를 갔어요.
아.
이태리는.
공항에 왔어요.
아, 저번 달에 분명 이걸 내가 한 거 같았어.
<laughs>
보라스 갔을 때. 아, 진짜 맞아? 근데 소연아?
맞아.
아, 근데 맞다. 가게는 어떻게?
말해놨어. 걱정 안 해도 돼.
뭘 말해? 다 말했어?
말해놨어. 어, 다 말했어.
나, 나, 나 빼고 다 알고 있었던 거야?
어.
이렇게 했던 거 말했었어, 소연이가? <laughs> 여기 인천공항 왔거든? <laughs> 아, 고마워. 난 몰랐었다. 야.
여보세요?
어.
네! 아니요, 안 들어갔어요. 주스 먹으러 왔는데요. 왜요?
어, 어.
아, 백신 확인이야. 맞다, 맞다. 하러 갈게요.
탑승 수속까지 했어요. 진짜, 진짜예요.
네. 근데 좋다고 계속 막 엄청 신났는데 카메라 켤 때마다 자꾸 우울한 <laughs> 표정 짓는 게.
근데 한 번도 안 가봐서 걱정돼, 사실.
나도 한 번도 안 가봤어. 어떻게 했냐면 비행기 예약하고 호텔만 예약했어.
응.
로밍 신청했지 내가 그 인터넷에서.
방금 핸드폰, 어, 핸드폰으로 했어요.
어. 핸드폰으로 했대요. 공항 라운지를 가려고 했는데 라운지에 사람이 엄청 많아서 다리 뻗고 이렇게 쉴 수 있는 의자에 앉았어요.
음.
형이가 이것까지 같이 가져왔더라고요.
맞아.
되게 편하던데?
목베개까지 내가 준비했어.
저 보라카이 갔을 때 목베개가 없어서 힘들었거든, 사실.
맞아. 그래서 내가 센스 있게 챙겼지.
믿겨지지가 않아.
아, 진짜로?
이게 막상 당해보면은 이걸 모를 거예요, 진짜. 어떤 느낌인지.
어떤 느낌이야? 궁금해. 소감 한 말씀해주세요.
일단은 아직은 태국을 안 갔잖아요.
맞아. 응.
인천공항에서 그냥 쉬는 느낌? 그게 끝이에요.
<laughs> 그래요?
네, 도착하면은 거기 열두 시라 했
거기 시간으로 열두 시더라고요. 내일 놀아야지, 우리는.
음, 맞지.
왜냐면 어쩔 수가 없는 게 저희가 어제 일을 해가지고, 그러니까 주말에 격, 격일로 이제 일을 하잖아. 만약에 일을 안 했더라면 내가 어제 가는 걸 예약했겠죠. 그냥.
음.
여기서 줄 서는 건 또 처음이네.
음.
음. 제가 또 본영 생일이어서 비상구 자리를 또 이렇게 했어요.
엄청 넓어. 진짜 넓다.
진짜 확실히 비행 시간이 여섯 시간이어가지고 어쩔 수 없었어.
아, 돈 주고 잘했어.
음, 돈 냈습니다. 제가 기내식까지 시켰습니다.
이건 뭐예요? 뭐야?
고기, 고기예요. 몰라, 맛있어 보여 시켰어.
고기랑 밥이랑 같이 있는.
뜨겁지? 맛있어? 저는 뭘 시켰는지 기억이 안 나지만 매콤한 거.
뭐야?
몰라, 김치, 김치찌개인가? 라면 먹겠다는 의지. 도착했습니다.
도착했어. 근데 아직 엄청 크네, 여기도 공항이.
여기가 태국이래요. 엄청 커, 진짜로. 엄청 커, 엄청. 다섯 시간 동안 잠을 자고 먹고.
소연, 소연이 잠만 잤잖아요.
아니, 진짜 침이 여기까지 질질 나왔어.
아, 저는 잠이 안 와, 안 왔거든요.
<laughs>
갑자기 이렇게 여행이 와가지고.
아, 진짜로? 잠이 안 왔어?
어, 나 잠 뭐 안 잤잖아.
진짜로? 픽업 sending도 제가 예약했어요.
아, 감사합니다.
네.
그렇게 준비하니까 어떠냐? 재밌냐?
어, 너무 재밌어.
어? 재밌다.
가방 찾으러 가야 돼요.
응, 사물 찾으러 가고 있어요.
어디야? 한국 시간으로 자기 생일 지났어요.
맞아, 두 시야. 아직 안 지났어, 여기는.
어, 알겠어요. 우리의 두 번째 여행지다, 해외, 그치?
어.
그러니까 여행지로 따지면 세, 해외여행 세 번째지만.
두 번째 보라카이 때는 설레는 느낌이 없었잖아.
맞아, 갔던 데라서.
아, 이거 좀 설레긴 한다.
그치, 처음 우리 가는 곳이라서.
와.
보라카이 처음 갔을 때 느낌 난다.
어, 맞아, 맞아. 형이가 예약을 해서 이렇게 예약해줘서 고마워. 좋은 거 같은데? 비쌀 거 같은데.
아니야, 그렇게 엄청 안 비싼 데로 했어. 더 비싼 데 엄청 많더라고.
진짜?
호텔에 도착했는데 호텔이 너무 좋은데요? 방이 어떨지 모르겠지만 호텔 너무 좋습니다. 저희가 배정받은 룸은 십팔 층. 키를 꽂아줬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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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꽂는 데가 없어?
어, 우와, 뭐야?
없네? 오호!
이거 엄청 좋다.
어때?
야, 대박이야. 뭐야?
오, 괜찮다.
우와, 우와.
여기 욕조도 있고.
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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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오, 좋다.
이거 진짜 좋은데?
괜찮아?
야, 안 비쌌어?
아, 진짜 안 비쌌어. 그리고 저기 가봐.
어, 신발 벗어도 돼.
신발 벗을까? 캐리어도 이렇게 놔주셨어. 와.
어, 야, 뭐야, 이거 뭐야?
자기. 내가 호텔 요청했어.
어?
Happy birthday, 보냐. 그래도 생일 느낌 놔줘야지.
와, 아니, 오늘 생일 축하만 두 번 받는데, 소연이한테.
아, view는 내가 나나역 view로 달라고 했거든.
그러니까 여기가 낮에 보면 진짜 예쁘대.
어.
지하철이 막 지나다니는 그런 곳이라서 비티에스 뷰인가?
어. 음.
아무튼 비티에스 뷰래.
비티에스?
비티에스라고 방탄소년단 말고 방콕의 지상철?
어. 어.
어.
아, <laughs> 완전 뜻깊은 생일입니다.
진짜.
진심으로.
이런 것도 있어. 이건 뭐지?
어메니티.
아, 칫솔도 있구나. 가져왔는데. 이건 뭐지?
로션.
바디로션? 아, 이거는 이걸로 양치하라는 거야. 우리 샤워하기 전에 해야 될 일이 있어.
뭐?
샤워기를 교체해야 돼. 필터 있는 샤워기로.
아, 진짜?
여기가 수질이 그렇게 안 좋대.
아.
그래서 양치할 때는 이 물로 양치를 해야 되는 거야. 알겠지?
음.
해피 허니문이라고 써놨네. 어.
음.
<laughs> 한번 먹어볼까?
아, 당연하죠.
배고프니까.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아, 진짜 짐도 안 풀고 바로 먹여버릴게야잉. 제가 좋아하는 초코케이크인가?
난 초코케이크 좋아하는데. 음.
어때? 맛은? 맛있어. <laughs> 맛있어?
음.
음.
초코파이를 엄청 진하게 압축시켜버린 그런 맛?
전주에 있는 딸기 초코파이 알, 알지?
어, 맞아, 맞아.
그거를 압축시켜 놓은 그런 맛이고 겉에 크런치가 씹혀서
음, 맞아. 음.
음! 생일 축하해!
안다조테, 안다조테 갔을 때랑 똑같은 그런 느낌이야.
생일빵!
아!
오! 저희가 사온 버거를 먹어봅시다. 너무 정신이 없어서 편의점 옆에 바로 열려있길래 사왔어요.
이야, 소연이 좀 추가로 해가지고 좀 두꺼, 두껍다.
와. 어, 난 치즈랑 베이컨 추가했고 본영이는 그냥 기본.
음. 괜찮은데?
음, 맛있어.
생각보다 진짜 맛있어요.
가격이 근데 한국이랑 똑같아.
음.
음.
근데 이거 포크버거는 없잖아, 한국에. 있나?
아, 그러네?
음.
음.
아니, 진짜 막 계획으로 했던 해외여행이 아니라 갑작스럽게 방콕 오게 됐잖아요. 왔는데 너무 좋은 거야.
내가 그래도 나름 계획처럼 좀 계획을 세웠어요.
난 그냥 똑같은 그냥 생일이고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갑자기 와서 이렇게, 솔직히 제가 뭐 돈을 쓰고 이런 게 없이 그냥 한, 다 소연이가 다 준비를 했거든요.
음. 다 준비했습니다.
너무 진짜 뜻깊은 생일이었습니다. 이미 생일 지났어.
음. 임신 지났어.
음.
생신 남은 기간 동안 재밌게 놉시다.
<laughs> 네.
그러면 이렇게 오늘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